오늘은 래프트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물질하러 가야지.
안 물어봐쇼, 박 대가리 새끼야.
아, 그래? 미안해.
오늘은 트롤짓 안 한다.
야, 일단 쓰레기! 쓰레기 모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언니, 식충이 한 명 필요하지 않아?
자, 언니랑
식충이 들어와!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똑바로 서! 여기 이제 서열을 정리하도록 할게.
WPO.
뭐, 낚시 잘하는 사람 누구야?
저요.
오케이, 그러면 썬형 서열 2위.
토마토는
내가 서열 1위고. 그 다음에, 야, 나와! 얼굴 치워! 서열 5위!
나 2위.
오케이, 5위.
오케이, 그 다음 토마토 서열 22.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자, 이제부터 시키는 대로 합니다. 알았어요?
네.
오케이.
자, 일단은 썬형 낚시해가지고 고기 굽고 물 채워놓고, 그 다음에 필요한 거 여기 섬에서 만들어주고, 알겠나?
이거 수영하면서 이거 먹을게요.
네.
아, 잠깐만. 야, 토마토 먼저 먹지마.
납작가선비 온양 좋아요.
자, 토마토, 홍혜리 둘은 이제 쓰레기 줍기 가.
네.
오케이?
네.
오케이, 야,
오케이.
네.
토마토.
네.
당신은 오늘부터 쓰레기년입니다.
오케이.
쓰레기년이라고요?
네, 복창합니다. 나는 쓰레기다.
아, 그래?
아니야.
수박.
이거 우리 선장 그거라는데 아무것도 못 한다는데요?
뭔 개소리야? 너 안 되겠다. 너 서열 52.
아니, 이거 채팅 읽은 겁니다. 저 진짜 엄청 억울해요.
아니야, 안 되겠다. 서열 52로 바로 강등됐어.
토마토도 못하겠다. 아, 저 존나 울렁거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프지 마요.
아니, 나갈 건데 왜 밥을 처먹고 나가냐고, 미친. 그냥 나가라고.
아니, 그래도 배는 좀 단단히 채우고 가야 되지 않겠냐, 이 말이야.
아니, 나갈 건데 배를 왜 채우고 나가냐고.
아니, 갈 때 가더라도 먹을 순 있잖아.
아니, 갈 때는 그냥 가지.
아니, 뭐,
뭘 또
도베르만 온양 좋아요.
배를
먹으면서 가.
선과 보고 파란색으로 갈아타신 건가요?
채운다는 게 우리 배 말고 자기 몸배 말하는 거야?
야, 나 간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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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케이, 일단 해리가 나갔으니까 토마토 서열 32.
나이스!
올랐어, 올랐어.
누가 다 먹었네.
5분간 선장 마조이한테 양도하면 500개 키움.
볼트 있는 사람, 볼트.
마토야, 너 5분간 선장.
네? 왜요? 언니 담탐?
뭐 담담해, 미친.
아, 오케이.
선장님 뭘 하면 될까요? 여보세요?
할 게 없어요.
안녕.
야, 안테나 어디 갔어, 이 쌍놈 새끼들아.
쌍놈의 새끼? 야, 마토가 선장 아니야?
아, 아니야, 5분 지났어. 아, 2분이나 남았어요?
미션이었어?
어? 아, 뭔 소리야.
뭐야? 그 모자 이뻐 보인다.
가지실래요, 선장님?
오, 어때?
아, 야, 안테나 가지고 와라.
아니야.
아, 토마토 안테나 가지고 와라, 진짜.
여기, 언니, 여기. 아니, 5분 추가됐다는데?
맞아요, 맞아요. 죄송합니다.
아니, 안테나 빨리 만들어.
아, 네네네.
나 출발해서 파밍하게.
이제 빨리 만들겠습니다.
오케이, 나는 나 키우는 중, 수박.
선장.
이거, 아니, 아니, 잠깐만.
한숨 누가 쉬었어? 한숨 누가 쉬었어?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그럼 이게 내가 아니 뭔데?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와, 이게 뭐야 진짜 내 밥.
어우, 씨, 놀래라. 저, 선장님?
<laughs> 아름다운 음악 소리 같지 않았나?
아니요.
아, 그래?
그래.
오빠, 저 어떻게 생각해요? 임인중씨 서열 52. 하는 게 너무 없어.
제가요?
썬형 언니 서열 2위.
나 맨날 2등이구만. 납자가 잘 좀 해라.
납작! 그렇지.
뿌듯해라.
끝났다고요? 야, 토마토!
네, 언니.
<laughs> 모자 가져와, 이 년아.
아니, 뭐야, 여기요.
모자 가져와, 이 개같은 년. 야, 너 주머니에 뭐 들었어?
나잉.
다 갖고 와.
아, 언니, 저 수박 5개 했어요.
수박 가져와, 수박 가져와.
언니 가슴 5개 했어요.
너 서열 1800위.
아니, 아니.
이 바다에 떠달려다니는 쓰레기바다 못한 놈.
아니, 뭔 소리야.
나랑 상어 잡자 그럼.
꼰대 파티 힘들다고 그냥 무인도가 좋겠대.
여기 올라가는 법을.
뭐라고? 야, 토마토 꼰대 파티 힘들다고 했어?
아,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아니, 나 그런 적 없어. 이거 이간질이야.
와.
아니, 진짜 이간질이 아니야.
선장은 마토 5분.
아무것도 안 했는데. 리얼 억울합니다. 근데 선장 5분 추가라는 건 뭐예요?
당신이 5분 동안 선장하시라고요.
아, 오케이.
야, 써나, 일로 데리고 와봐.
아니,
일로 데리고 와봐.
선 부성자님하고 불러야지.
<laughs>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선 부선장님!
납자가 여기 있잖아. 뭐해?
창호 오기만 해봐. 나 진짜 미쳐.
어디 있어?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날 잠 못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상어 잡아, 빨리, 부선장님!
잡아?
잡아요, 잡아요! 완전 꿀 파밍 중이십니까?
아, 완전 꿀파밍 덕분에.
예, 제가 지금 상어 완전 마킹하고 있거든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예, 예, 예.
아직 못 잡았나?
예, 예, 예. 그렇게 호락호락한 놈이 아니라서요.
언제 잡지?
지금 거의 다 잡았습니다.
좀 느리네. 나 때는 1분이면 다 잡았는데.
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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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리고 나 뽀로로 모자 좀 주라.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 뭐야! 날 조롱을 해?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안 되겠다. 이거 5분 쓰고 있어.
아, 죄송합니다. 아, 네네네, 쓰고 있겠습니다.
있어.
5분이나요? 알겠습니다. 가서 저 파밍하고 오겠습니다. 시야를 좀 많이 가리는 것 같지만.
그러면서 배우는 거야, 원래. 나도 그랬어. 아, 수박 씨앗이 없다. 큰일 났다.
아니, 그러면 부선장이 달려가서 구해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나는, 나 때는 진짜 이 말 하기도 전에 갔다 왔는데.
<laughs> 아, 그러려고.
아, 진짜 옛날 생각난다, 갑자기.
야, 마토, 이 년아, 너 뽀로로 모자 가져와, 이 야, 너 이거 5분 동안 쓰고 있어.
저기까지 가. <laughs> 네.
썬형 선장 5분 기억.
오케이, 갑시다. 노를 저어라.
썬형 선장님!
나야? 그 모자 가져와.
<laughs>
가져와.
아, 진짜 모자, 진짜. 모자 드려.
야, 마토 이거 가져가.
어?
아, 선장님!
마토 이거 써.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아니, 그건 반칙이지.
선장님! 임무원을 위한 딱 좋은 모자가 있습니다.
아, 씨.
<laughs> 아주 잘 어울린다, 임부원님.
아, 나 진짜.
판자 좀 주라, 판자 좀. 나 그거 노적게.
뭐 좀 줘.
제가 판자를 그 뭐지 드리 그 안 그
와, 이거 먹느라 말을 끊네.
<laughs> 아, 판자를 아직 못 주워서 이제
안 되겠다. 인중 세대.
에?
한 대, 두 대, 세 대.
에?
망고나무. 일단은. 아니, 근데 임부원 머리가 허전해진 것 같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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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임부원 머리가 허전해진 것 같습니다, 선장님. 바다에 버리는 거 실화야? 이거 상어 잡아서 써, 빨리.
5분 끝났어, 이 개같은 년아. 토마토 모자 가져와.
저 아니에요, 저 내.
그래.
오, 개꿀.
뭐야 이거? 돌 왜 버렸어? 누가 버렸어?
아, 그거 내가 칸이 부족해가지고 실수로 버려졌어.
이렇게 안 가지?
인벤 비우라고. 인벤 비우라고.
인벤 비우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토를 갈고 마토 선장 5분.
이거 야식 먹으려고.
아, 왜 자꾸 마토 선장 줘요?
내가 선장인가? 아니, 일단 모자 내놔.
아, 진짜 모자 씨. 네, 알겠습니다.
아니, 아까 상어 모자 어디다 줬어? 새로 잡았잖아.
네? 어디다 뒀지? 상어 모자 없어졌습니다.
아니, 왜? 없으면 만들어 와야지.
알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구해 오겠습니다.
아니, 이거 모자 말고 또 룩달할 거 없나?
나 너 왜 좋은 거야?
이거 모자 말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없으면 알아봐야지.
선비니 는 건가?
모르면 알아오고, 없으면 만들어내고.
아, 알겠습니다.
아, 안 되겠다.
제가
난 페인트 칠해야겠다.
열심히 저었더니.
아, 아니, 페인트는 이 엔딩, 이거, <laughs> 아니, 색칠 공부를 갑자기 왜 하시?
어허! 지금 내가 색칠 공부를 하고 싶다는데. 어허!
<clears throat>
내 꽃들 어딨어?
선장님, 한 말씀 제가 감히 드리자면,
안 돼, 안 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색칠 공부는 엔딩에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선장님.
근데 눈 정화가 되잖아. 와, 저기 배 있다, 배 있다, 배 있다! 내가 갔다 오는 동안 상어 그거 어그로 좀 부탁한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내 피 반피 되면 진짜 죽을 줄 알아, 다들.
아, 여기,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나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진짜.
아, 배 붙여놨어, 괜찮아.
예, 제가 가고 있습니다. 제가 가고 있습니다.
해리 동생인가?
아, 끝났다, 끝났다. 너 창이 필요한데, 창?
술 음향 좋아요.
야야야, 얘들아, 나 버리고 가면 어떡해?
상어 잡다가 피읍.
괜찮아, 알아서 와, 알아서 와.
나 창이 필요합니다, 창.
만들어, 만들어. 나 지금 색칠 공부해야 돼.
아니, 색칠 공부하지 마시라고요. 너 좀 여기 저어달라고, 이 미친.
뭐라고?
아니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
아, 나 죽어, 나 죽어. 아, 나 죽어, 나 죽어. 토마토.
넵.
아, 나 이거 상어머리 써.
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래. 내가 다시 주워왔다, 니 쓰이려고.
감사합니다.
그래. 우리 2층 넓혀야 되거든. 주워봐, 써나.
여기, 여기, 여기 안에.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어머리 누가 버렸어.
토마토?
그 아까, 아, 저 아닌데요?
토마토 네가 버린 거 아니야?
마토 상어머리 어디 갔어?
네, 난가?
내가 바다에서 주워왔는데 이거?
바다에서 그거 어떻게 찾았지? 이 넓은 바다에서 어떻게 찾았지?
마토야
주워왔으면 다시 써야지.
아, 너무 감사합니다, 부선장님.
네 뒤에 버려놨어?
인간진성, 먹이도반마토.
꽃이다, 꽃.
먹기두방 마토.
아니, 수박이라니까요.
아니야, 방울토마토야.
수박이요.
방울토마토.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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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 임선비 방울토마토. 임상아 레알 방울토마토. 여보세요? 방울토마토. 이번 생에 방울토마토. 다음 생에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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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아, 저 진짜 이거 해제하는 법도 몰라요.
마토 수박에 왜 저리 환장한 거냐. 수박만 키우고 있네.
그러니까 수박을 왜 자꾸 키우고 지랄이야? 너 무슨 과일 장사 할 거야? 네 무인도에 갇히면은 과일 장사만 할 거냐고.
아니, 이거 낚시하기 귀찮으니까 그거
아니 진짜 이거 안 내렸는데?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수박 먹자 이거죠.
마토야 힘내라 선장해.
임선비. 어허!